예, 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년 12월 31일 저녁 9시 반입니다. 임인년 끄트머리 마지막 날이네요. 그리고 2시간 후에 새로운 계묘년이 다가옵니다. 검은 토끼의 해죠. 통상 우리가 이 수련자들은 이 시간과 공간에 대한 큰 개념이 없기 때문에 뭐 새해가 어떻니, 그리고 헌해가 어떻니 이런 말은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삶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씩 단락을 지어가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만든 게 달력이고 카렌다거든요. 그래서 12월 31일이라고 하는 것이 큰 의미를 부여할 건 아니고 오늘 뜨는 해도 똑같은 내일 뜨고 모레도 뜨고 하지만은 한번 마무리 짓고 다시 올라간다는 이 의미, 여기서 오늘 제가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꼭 한마디 들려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됩니다. 뭐 우리끼리 우스갯소리로 자, 헌년보다는 무조건 새년이 낫다 그러죠. 남자들한테 하는 소리입니다. 해년자가 아니라 계집년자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의 화두는요, 우리 그리스 신전 델파이 신전이라고 있습니다. 옛날 그 신화시대에 살던 사람들이 가서 기도하던 장소인데, 델파이 신전 기둥에 새겨진 그 유명한 말을 한번 패러디해 볼까 합니다. 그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너 자신을 알라. 이걸 패러디해 갖고 제가 오늘 우리 도반들에게 해주고 싶으면은 내 자신을 알라. 그 중에서도 내 자신이 하늘임을 알라. 이걸 오늘 화두로 던져주고, 새로운 검은 토끼의 해는 내 스스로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번 살아가보자 하는 뜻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선조들이 내려준 홍익인간의 정신, 그리고 선도의 수련 방법, 그리고 선도의 최종 목적지에 이르게 되는 이 과정에 그 가운데를 관통을 하고 있는 유일한 사상 하나, 인내천입니다. 사람이 하늘이다. 이걸 내 자신에게만 한정을 시켜보면은 내가 하늘이다 입니다. 그럼 일반 타력 신앙에 젖어 있는 사람은 내 바깥에 하느님이 있어가지고 내 운명도 주관을 하고 내 삶도 주관을 하고 생로병사에 관련된 모든 것을 주관하는 어떤 절대자가 있는 걸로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자력신앙은 내 안에 하늘이 있어서 이것이 곧 창조를 하고 심판을 하고 구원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이 하늘임을 알라. 이걸 계묘년의 화두로 던져주고자 합니다. 또 내 자신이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도반들도 그렇게 살아보자 하고 같이 권유를 하는 바이기도 합니다. 통상 내가 하늘이다 하는 이 말을 하게 되면 웃길래 너는 피조물이지 어떻게 네 스스로가 창조주냐 하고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그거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기가 하도 힘이 드니까 기댈 언덕을 만드느라고 만든 하느님에 빗대 가지고 자기 자신을 격하를 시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살아보고 저도 뭐 70이 가까이 다가오기 때문에 인생 좀 살았다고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수행자의 길을 갖다 끝까지 걸어오면서 그 극의 길을 한번 맛보았기 때문에 완전하게 믿음을 제가 가지는 것, 핵심이 내가 하늘이다 입니다. 나는 하느님 그 자체다입니다. 왜? 그 하늘에 우리가 말하는 것은 권능을 이야기하거든요. 무엇이든지 만들 수가 있고, 무엇이든지 가지고 놀 수도 있고, 무엇이든지 파괴를 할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보이지 않는 저쪽에 그 어떤 절대자가 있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한다는 사실, 제가 그래서 명리학자들에게 주로 던지는 질문입니다. 당신이 정해진 운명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주인이 누구냐? 내가 주인이냐? 운명이 주인이냐? 그럽니다. 이 땅에 태어날 필요가 없는 것이 운명이 내 주인이라면 삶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내가 하늘이다 하는 이 명제를 딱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바라보는 어떤 현상이든 어떤 사물이든 그것들에 대한 근본적인 애정과 사랑이 바탕이 됩니다. 그럼 사랑 중에 제일 큰 사랑이 제가 허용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하늘은 말이죠, 진짜 바깥에 있는 어떤 절대자가 있어가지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주관한다거나 세상 만물의 주인이 됐더라면은 어떻게 해서 이 세상의 변화가 그렇게 많이 만들어졌을까요? 왜 인간이 그렇게 힘든 삶을 살아갈까요? 그 주관자에게 서구의 소위 말하는 가톨릭이나 또는 이슬람이나 주관자인 신을 갖다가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힘들 때 자기 자신을 이끌어주고 당겨주고 심판해주고 구원해주는 절대적인 신을 만들어가지고 그들을 원망을 많이 합니다. 참 편하거든요. 내가 이렇게 된 것도 알라의 뜻이다 그러면 되고요. 신의 뜻이다 해버리면 세상 만사가 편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가장 근본되는 내 안에 하느님, 내가 하나님이라는 말을 알면은 세상 그보다 더 편합니다. 왜? 내가 만든 것에 대해서 내가 경험을 하기 때문에. 우리 대부분 한 해를 보내면서 하는 그 일들이 일이 많았고 그 일이 힘들었다. 그래서 다사다난했다 그럽니다. 우리 지나간 1년도 따지고 보면은 뭐 국가적인 일이나 내 개인적인 일이나 어디 하나 허투루 지나간 일이 없지 않습니까? 다 힘듭니다. 그리고 그걸 헤쳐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이 사실 자체 하나가 얼마나 축복인지를 아직까지 잘 모르실 겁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만 남아있거든요. 이야, 1월 달에는 어땠고 8월 달에는 어땠고 10월 달에는 어땠고 참 힘들었다. 근데 그걸 다 극복하고 나 지금 이 시간, 이 현재 내가 김 박사 이야기를 두고 앉아있는 이 자체가 내 정말 잘 살았구나 하는 이 느낌이 와야 합니다.
23년도 12월 달에도 똑같은 얘기를 제가 아마 드릴 겁니다. 1년 동안 정말 잘 살았다. 그리고 그걸 경험해보고 극복하면서 자라오는 과정에 내 영혼이 이만큼 컸다라고 알게 됩니다. 왜? 하나님의 기본 속성은, 하늘의 기본 속성은 자신의 확장이거든요. 그 인간 삶 자체가 말이죠, 내 자신을 확장하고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주변을 인식을 하고 남의 눈치를 보고 내 삶을 살기보다는 남이 정해준 어떤 고정관념, 도덕관, 윤리관 이게 따라 가지고 내 자신을 끼워 맞추면서 살아왔다는 그 자체가 하늘의 뜻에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간 내 속성의 발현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내 자신을 드러냈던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드러내고 삶을 살아와서 가지고 왜 했느냐, 무엇 때문에 했느냐, 누구를 위해서 했느냐, 이걸 갖다가 내 자신에게 숙고를 시켜보면은 내 속에 있는 하늘의 신성, 하늘의 그 속성이 내 자신을 드러내 가지고 세상을 밝히기 위해서 그렇게 해왔다는 그 답을 스스로가 얻게 되면은 당신은 이미 우리가 통상 이야기하는 득도한 사람입니다. 도인입니다. 1년 동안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뭐 어떤 목표를 두고 어떻게 몸을 움직였던 간에 나는 정말 잘 살았고 하늘을 발현시킨 것밖에 없습니다. 누구를 원망해서 팽개쳤건 돈을 떼었건 그리고 다가오지 않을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이 있건 지나간 과거를 얼마나 후회를 했건 그거는 내 속에서 일어난 하늘을 드러내기 위한 생각 에너지의 표출일 뿐이지 아무런 의미는 없습니다. 너무나 잘 살아왔습니다. 이게 내가 이 몸을 버리게 되는 마지막 순간에 왔을 때에 똑같은 생각이 드는 방법이 내 자신이 하늘임을 알게 되면은 그렇게 잘 살았다라는 자기 만족이 생기게 됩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내일 죽어도 오늘 도를 깨우치면은 한이 없다 그런 게 죽는 그 순간에 한 세상 정말 잘 살았다 하는 느낌이 들 때는 그게 깨우친 도이거든요.
오늘 말이죠. 12월 31일 지금 저는 11시부터 1시까지 자시수련이라 그래가지고 넘어가는 그 타이밍에 존재와 우주에 대한 숙고를 통해 가지고 수련을 합니다. 그 하기 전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내 자신이 하늘임을 알라라는 이 사실 자체 화두를 던지고 싶어서 끄트머리에 던져놓고 자시수련 들어갑니다. 우리 새해에는 말이죠. 살아가면서 하늘의 마음으로 한번 살아가 보는 것. 그게 구태여 체험을 하지 않더라도 내 자신이 하늘이라는 사실에 대한 완전한 믿음이 있으면은 수련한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렇게 해서 토끼해를 한번 맞이해 보시죠. 참고적으로요. 뭐 내년을 검은 토끼해라 그러잖아요. 검은 토끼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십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마지막 계자가 들어가는 해가 내년이고요. 12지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그 지지, 그 중에 네 번째가 묘입니다. 묘. 그래서 마지막 끄트머리에 임계가 그 검을 숫자에 해당하고 목화토금수의 수로 들어가거든요. 수는 검은색이기 때문에 검은 토끼라고 이름 붙인 겁니다. 별거 아닙니다. 그냥 괜히 뭐 검은 토끼니까 뭐 토끼 중에는 뭐 부지런하고 뭐 다산임을 상징이고 어쩌고 하는 그런 의미 부여하지 마십시오. 다만 12지지 그 중에 토끼에 관련된 해고, 그렇게 오게 됐으면 내 자신이 한 단락을 지울 때 2022이 지나가고 2023이 다가왔을 때에 어떤 식으로 새롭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내 자신의 하늘임을 밖으로 드러내느냐 할 때 하늘 그 자체로 내년에는 한번 드러내보자. 이 다짐, 이게 중요하고 소중한 겁니다. 저 그렇게 다짐합니다. 소중하고 중요하게. 자, 다가오는 새해 내 스스로가 하늘임을 완전히 확인하고 그에 맞는 삶을 영위하시기를 각별히 기원드립니다. 자, 복을 많이 스스로가 만드십시오. 고맙습니다.